최근에는 단순히 비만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일상생활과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해서 비만병이라고 표현합니다. 단순히 살이 쪄 있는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각종 암 발생 가능성, 심혈관계 질환을 높일 수 있다고 해서 즉 비만도 병인 거예요. 비만병이 발생하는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호르몬적인 요인, 심리적인 요인, 사회 환경적인 요인들도 비만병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갑상선 호르몬의 양이 부족하다거나 부신이라고 하는 호르몬 분비기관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경우에도 비만병이 발생할 수 있고요. 수면 부족, 만성 스트레스, 사회 경제적인 요인 또한 비만병을 발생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 비만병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질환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당뇨병이에요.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서는 혈당을 조절하기 위해서 인슐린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적당한 시간대에 적정량이 분비가 된다면 전혀 문제가 없겠지만 불규칙한 식사, 과도한 식사, 혈당을 급격하게 높이는 식사가 반복이 된다면 비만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될 것이고요. 인슐린의 분비 능력과 작용 기능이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게 바로 제2형 당뇨병의 발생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심혈관계 질환, 각종 암 발생 가능성도 비만 환자들에게서 높은 유병률을 나타내는데요. BMI 30 이상인 비만 환자의 경우 성인병의 발생 가능성이 적게는 3배 이상, 그리고 많게는 10배 이상 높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비만을 21세기 신종 전염병으로 규정하고 있는 만큼 비만에 대한 관심과 예방이 필수적인 시점입니다.